안녕하세요, 말콩누나입니다. 오늘은 제가 쿠루미랑 교환한 후기 올릴 건데요. 일단 이렇게 왔어요. 이게 뒷면인데 진짜 엄청 조그맣게 왔는데 손바닥만큼 엄청 조그매요. 그리고 그래서 저한테 3,100원 써주셨어요. 네, 이렇게. 그리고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치대가 낮아가지고 잘 안 보이실 수도 있어요. 뜯는 것만 그러니까 양해 부탁드리고 일단 이거 좀 뜯고 올게요. 네, 이렇게 왔는데 하나하나씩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과자가 왔어요. 손바닥만 하고 오리지널 맛이라고 써있어요. 이게 세계 과자 같은데 베트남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치즈맛도 왔어요. 마린 크래커? 치즈맛. 이거는 한번 먹어보도록 할 거고요. 일단 그리고 아이스크림 막대. 이게 몇 개 왔냐면 6개 왔어요. 진짜 갖고 싶었는데 진짜 좋네요. 이렇게. 그리고 이게 교물 같아요. 속샷, 우르르샷. 하나하나씩 소개해드릴게요. 이렇게 생긴 토핑들이 왔어요. 한번 빼보면 어떤 것들이 있냐면, 네, 이렇게 왔어요. 딸기 초코, 그 다음에 이게 뭐지? 자몽, 그 다음 체리, 초콜릿 같이 생긴 것들, 이렇게 특이한 게 많이 왔네요. 그 다음 이거는 고퀄 토핑 믹스들이에요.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은 이거는 점토류 같은데 제가 시간이 없어서 빨리 할게요. 모데나 소량, 그 다음에 하소 소량, 그 다음에 하티 소량 이렇게 왔습니다. 네, 그리고 과일빙수 DIY도 왔고요. 그 다음에 스노우 표현제도 왔어요. 그리고 샐러드 파우더까지. 그리고 이거는 수제 똥토핑 믹스 이렇게 왔고, 그 다음에 똥접시 2개. 데코돌로 만들었나봐요. 이렇게 왔어요.
그리고 목공풀 소량. 그 다음 이건 제 복제분들 같아요. 제가 복제해달라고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런 것들, 그리고 이런 아이스크림 이렇게 다 줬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펀지 이렇게 왔고요. 교환한 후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